안녕하십니까, 낚핑TV입니다. 오늘은 직결 매듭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짱대 낚시에 여기 채비를 다 해놨는데요. 이 채비를 먼저 설명을 드리자면은 제로찌에 도래, 고추찌, 뽕돌, 바늘, 이게 우리가 통상적으로 학꽁치 낚시할 때 사용하는 주로 많이 갯바위나 방파제에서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근데 이 방법이 또 물론 중요한데, 이 방법은 활성도가 좋을 때 학꽁치가 입질이 좋고 먹이 활동을 활발하게 할 때, 그때는 전혀 문제가 안 되고, 한마디로 말해서 던지면은 무는 것처럼 쉽게 챔질을 하고 잡을 수가 있지만은 활성도가 떨어질 때 학꽁치가 먹이는 있지만은 먹이를 먹지 않고 입질이 약했을 때, 그때 직결 매듭법을 사용하는 겁니다. 다시 말해 이 채비에서 이 도래가 있습니다. 자, 원줄이 2호줄에, 자, 목줄이 1.25, 가운데 연결된 이 도래, 이 도래 무게를 없애는 겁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이 도래 무게로 인해서 학꽁치가 입질을 안 한다는 거죠. 이 무게감이 학꽁치한테는 아주 큰 무게감으로 느껴져서 입질을 안 한다는 것이기 때문에 무게감을 줄여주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이 뽕돌, 자, 바늘에 미끼가 있을 때 학꽁치가 물었을 때 이 뽕돌의 무게감, 이 뽕돌의 무게감하고 이 돌의 무게감을 없애주는 겁니다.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뽕돌을 제거를 해주고, 자, 이렇게 뽕돌 뺐습니다. 자, 뽕돌을 제거를 해주고 이 도래도 제거를 해주는 겁니다. 자, 이렇게 도래를 제거를 했습니다. 뽕돌하고 도래를 제거를 하고 이 부분을 바로 매주는 겁니다. 바로 직결로 이렇게, 이게 바로 매줌으로 해서 학꽁치가 입질을 했을 때 이물질, 무게감 이런 걸 적게, 최대한 적게 느끼게 입질이 아주 약았을 때, 그때 사용하는 게 바로 직결 매듭법입니다. 이 직결 매듭법은 학꽁치뿐만 아니라 우리가 봄부터 여름철에 많이 하는 뱅에돔 낚시, 이 뱅에돔 낚시에 이 직결 매듭법을 많이 사용합니다. 그만큼 뱅에돔이 입질이 민감하기 때문에 거기에도 많이 쓰지만 학꽁치에도 이 채비 방법을 운용을 하는 겁니다. 자, 여기에서 제가 그러면은 직결 매듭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원줄 2호줄하고 목줄 1.25줄입니다. 이것을 서로 엇갈리게 놓고 길이를 한 20cm 정도 길게 잡고, 자, 낚핑TV에 또 이 부분을 상세하게 또 제가 설명을 해놨습니다. 이렇게 원을 그리듯이 한쪽 먼저 한 5회에서 6회 정도 돌립니다. 자, 그렇게 하시고 끝을 잡고 이렇게 당겨주시면은, 자, 한쪽은 됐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쪽도 마찬가지로 똑같은 방법으로, 자, 원을 그리듯이 그리고 셋, 자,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5에서 6회 정도 하면은 충분합니다. 이러면은 절대 줄이 끊어지거나 풀리거나 하는 염려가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은, 자, 원줄 2호줄과 목줄 1.25줄과 서로 연결되었습니다. 이렇게 양쪽 끝을 잡고 천천히 당겨주시면은 서로 맞닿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은 당길수록 더 강하게 맞닿아지거든요. 자, 이렇게 하시고 서로 남는 이 선을 잘라주시면 됩니다. 자, 남는 줄을 한 3mm 정도 남겨두시고 이렇게 자릅니다. 자, 됐습니다. 이렇게 하시면은 이게 바로 직결 매듭법입니다. 이렇게 하시면은 학꽁치가 좀 예민한 입질이라도 충분히 학꽁치를 쉽게 잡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학꽁치는 이 매듭법만 가지고도 입질이 예민할 경우입니다. 매듭법 이 경우에도 그래도 학꽁치가 잘 안 잡힌다. 그러면은 미끼에도 문제가 있습니다. 이 미끼는 또 다음 시간에 또 제가 상세히 미끼 운영하는 방법에 대해서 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